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친구란? 예, 진정한 친구는 아이스크림이다. 왜냐하면 화가 나고 나의 친구 관계는? 친구 관계 유형 4가지. 끈끈이. 가장 친한 단짝 친구예요. 거의 매일 만나고 내 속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있어요. 이런 친구 한두 명만 있어도 외롭단 느낌이 들지 않죠. 친하니. 끈끈이만큼 친하지는 않지만 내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. 뜻이 잘 맞아서 함께 있으면 좋은 친구예요. 012. 끈끈이나 친하니만큼은 아니지만 비슷한 흥미를 가지고 있어요. 같이 공부하거나 함께 놀 때 어색하지 않은 정도의 친구예요. 아느니. 얼굴과 이름을 아는 정도예요. 학교, 동아리, 학원 등에서 만나지만 내 속마음을 나눌 정도로 친하지는 않은 친구예요.